블박차 정상적으로 우회전했고요. 제한속도 30. 어이! 이거 뭐야? 어허. 뭐 조그만 오토바이네요? 전동 자전거라고 쓰셨어요. 직진 중 차 사이에서 전동 자전거 튀어나와 접촉사고 났는데요. 그 차는 무보험 무면허래요. 전동 자전거가 뭔가요? 전동, 모터, 자전거, 사이클, 모터사이클. 그걸 보통 우리가 오토바이라고 그러죠. 아마 번호판이 없는 오토바이, 조그만 오토바이 같은데요. 이 사고에 대해서 본인은 지금 운전자가 임신 중이라 병원도 못 가고요. 아파도 진짜 임신 중에 병원도 못 가죠. 꼭 참아야 되죠. 애기한테 잘못될까 봐. 재밌는 게요. 우리 보험사에서는 제 과실이 더 크다는 식으로 말하는데 경찰에서는 상대방 과실이 더 크다고 그러더라고요. 저 상황에서 누가 피할 수 있을까요? 너무 억울합니다. 이번 사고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30대 있잖아요. 30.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면. 그리고 저게 번호판 없는 오토바이가 아니라 자전거에 해당되는 전기 자전거를 탄 어린이가 저기 튀어나왔다 그러면 민식이법에 의해서 처벌되느냐 안 되느냐, 유죄냐 무죄냐 아주 중요한 문제가 되죠. 여기서 여러분들의 의견 여쭙겠습니다. 이곳이 갑자기 중앙선을 펑 넘었다 그러면 저건 뭐 100대 0이죠. 그런데 이 지역이 딱 보니까요. 이쪽으로 차가 들어갈 수 있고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고 여기 중앙선이 끊겼어요. 이 중앙선이 있는 곳인지 없는 곳인지 중앙선이 있나요 없나요? 한번 볼까요? 정상적으로 우회전했고요. 중앙선이 있네요. 왜냐하면 정지선이 있잖아요. 정지선이 있다는 것은 중앙선이 있다는 겁니다. 중앙선이 있는데 잘은 보이지 않는데요. 중앙선이 여기서 끊어져요. 여기서 끊어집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신호등 없는 교차로네요. 그런데 원래 오토바이가 이렇게 지나가야 되죠. 근데 요 뒤에서 나왔어요. 뒤쪽에서. 그럼 마치 역방향으로 나오는 것처럼요. 이렇게요. 어려운 문제입니다. 투표해 보겠습니다. 우리 보험사 직원이 블박차 잘못이 더 크다라고 얘기한 거, 그것은 진짜 그건 뭐 자다가 무슨 뭐 봉창 두들기는 소리죠. 예. 그거는 무시하시고요. 이번 사고 여러분께 여쭙겠습니다. 과연 블박차 100대 0입니까? 아닙니까? 저 오토바이에 100% 잘못입니까? 아니면 블박차에도 잘못이 있습니까? 민식이법이 시행되면 어린이가 자전거 타고 툭 튀어나왔을 때, 그랬을 때 과연 저걸 유죄로 볼 거냐 무죄로 볼 거냐, 이걸로 미리 예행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 난 저 오토바이 100% 잘못이다. 아니야, 블박차도 잘못이 있는 것 같아. 이번 사고 100대 0 아니야. 투표해 보겠습니다.